말을 되게 재밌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근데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짧게 핵심만, 포인트만 딱딱 집어서 딱딱 치고 빠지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들을 때 이 대화의 집중도나 대화의 속도나 텐션이 딱 적당해. 근데 반대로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들의 대화하는 방법의 특징이 제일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게 뭐냐면은, 아니 그냥 단순한 질문에도 설명을 엄청 장황하게 해. 설명이 일단 엄청 장황해지면 상대방이 대답을 할 때 어떤 리액션이 나오겠냐고. 아, 음, 어, 이런, 알지? <laughs> 그러니까 이러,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여자들이 머릿속으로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겠냐고. 아, 어, 되게, 되게 재미없네. 아, 진짜 재미없네. 집에 가고 싶네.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냐고. 심지어 하나도 안 듣고 있어. 진짜 심지어 그 상대방이 하는 말을 그게 진짜 영혼이 일도 없어. 기계적인 아 그리고 대화에 집중이 안 되잖아. 이미 벌써 집중력이 흐트러지잖아. 그러니까 제발 핵심만 간결하게 얘기하세요. 쓸데없는 장황하게 설명하지 말고요. 길게 말할 거면, 말이 많을 거면 재밌게라도 하든가. 재미없는 말을 장황하게 하니까 진짜 하품 안 하면 다행이야. 하품 안 하면 다행. 일을 던지면 십이 오는 게 모쏠들의 대화법이지. <laughs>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그거, 그게 있었잖아. 뭐든지 급하고 뭐든지 과해. 리액션도 과하고 막 애정 표현도 과하고 급하고 뭐든지. 그리고 별 의미 없는 말들 있잖아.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던진 말인데도 다 하나하나 의미 부여를 해. 그게 연애를 안 해본 모쏠이건 뭐 모쏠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연애를 안 해본 남자들의 전형적인 특징인 것 같아.
A few moments later.
업무상 감사하다는 장문의 톡 플러스 하트 이모티콘은 그냥 감사의 표시지요. 연애 한 번밖에 못해서 잘 모르겠어요. 라고 작은 것에 의미 부여를 하지 말자라는 것을 가슴속에 새기세요. 하트는 누구한테든 할 수, 그냥 이모티콘 네 감사합니다 하트 이런 거는 그냥 할 수 있어요. 뭐 그 사람을 그 하트 보낸다는 뜻이 뭐 그럼 꼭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뜻이겠냐고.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. 친구한테도 하트는 쓸 수 있잖아. <laughs> 빨리 우리 말 뒤에 하트를 붙여서 내성을 키워드리지. <laughs> 다시 한번 가슴속에 새기세요. 사소한 것에 너무나 큰 의미를 두지 말자.